안녕하세요, 세라예요. 어, 오늘은 제가 음, 종이접기 반지 만들기를 준비하려고 하는데 세라 그 채널 같은 게 좀 바뀌었어요. 제가 원래는 뭐 그러 뭐 그냥 뭐 우리 일상생활만 찍고 막 그랬는데 이번에는 뭐 만들기로 바뀌려고 해요. 근데 지금 왜 여기다가 종이를 놔놨냐면 어, 책상이 너무 더러워서 여기다가 종이를 놔놨어요. 이, 어, 이거 계속 날아갈까봐 계속 그러는데 계속 테이프를 붙여줘야겠어요. 여러분들도 찍을 때 책상 더러우면 막 종이로 한번 막아보세요. 되게 깔끔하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어, 아마도 잘 될 거예요. 네. 저는 이렇게 붙이도록 할게요, 우선은. 자, 이렇게 되면 되겠죠? 자, 먼저 반지를 만들려면 색종이가 있어야겠죠? 저는 색종이를 얼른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어, 오늘부터 유나랑 미나는 안 나오게 되었어요. 제 그 개인, 개인으로 되려, 됐어요. 왜냐면 그 유나, 유나랑 애들이 좀, 조금씩 막 감기도 걸리고 그래가지고 그 모습을 보여주면 막 부끄럽다고 그러면서 유나와 미나가 자기도 개인으로 하겠다고 그러면서 그냥 개인으로 가겠더라고요. 그, 그 유나 있잖아요. 유나는 그 친구들하고 놀다가 막 눈 가리기 하고 술래잡기 하고 있었는데 술래였거든요. 근데 창문에 막 박아가지고 그 여기 음, 어, 여기 입술 안 보면 뭐 있잖아요. 거기를 꼬맸대요. 그래서 안 됐네요. 그리고 미나는 독감에 <laughs> 독감이 예전에 걸렸었는데 윤, 미나가 좀 늦게 걸렸더라고요, 독감을. 그래서 개인으로 한다 해서 제가 안 데리고 왔어요, 오늘은. 매일마다 저희 집에 놀러 왔었거든요. 그래서 막 동영상 찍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왜 안 찍어드리냐면 너무 바빠요. 네, 바빠서 못 찍고 있어요. 자, 먼저 이 종이를 준비했어요. 어, 왜 다, 다른 말로 준비했지? 자, 아무튼 자, 이 종이를 준비했죠?
자, 저는 이 요 앞면으로 할 거예요. 근데 이걸로 하면 너무 크, 크죠? 봐봐요. 음, 너무 커, 너무 커. 그러니까 이거는 어, 자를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를 갖고 왔어요. 그리고 준비물은, 준비물 소개 안 했네요. 먼저 종이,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펜. 전 펜으로 했어요. 그리고 가위가 필요해요. 자, 풀 같은 거는 왜 없냐면 이거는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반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진짜 중요한 게 이게 재단을 잘해야 돼요. 그래야, 그래야 이게 알맞게 나와요. 음, 만약에 저보다 한 열 배는 더 손이 크시다면 이걸로 쓰시고 그냥 이 전체로, 어, 저보다 좀 더 작으신 분은 자로 재서 자르고 하세요. 자, 저는 손이 아직 열 살이라서 작기 때문에 자로 재고 해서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카메라 때문에 잘 안 보이거든요. 이거 다 재단하고 올게요. 여러분, 제가 <laughs> 하려고 했는데 카메라가 계속 꺼져서 <laughs> 이거는 모르겠다. 제가, 어, 제가 그 전에 했던 거를 보여드릴게요. 어, 제가 전에 했던 거는 이거고요. 이거예요. 이건데 진짜 테이프 하나 없이 그냥 이것만 붙였어요. 이거. 테이프는 필요하겠구나. 그럼 테이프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기를 요렇게 끼면 반지예요. 근데 이거는 별로 쓸모가 없어서 폐를 끼치게 되네요. 카메라가 계속 꺼지니까 하고 오려고 했는데 그냥 카메라 앞에서 할게요. 자, 제가 그 손 작으신 분은 자로 재서 하라고 했잖아요. 그럼 이거는 뭐야 이거. 여기 여러분 자가 잘 안 보이신다면 제가 체크를 하고 올게요. 자, 여기 체크한 데 보이죠? 여기가 일 센티미터예요. 가로는 일 센티미터부터 십 센티미터까지거든요. 가로는 일 센티미터부터 십 센티미터. 만약 엄마 아빠한테 선물하고 싶다면 어, 저희 엄마 아빠께서 손이 그렇게 크지가 않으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일 센티미터 말고 일 센티미터가 더 큰 영 센티미터로 했어요. 그냥 그대로 하지 않고. 자, 먼저 가로는 이렇게 하고요.
자, 이제 세로가 문제죠. 세로는, 세로도 일 센티미터부터 십 센티미터까지는 너무 기니까 팔 센티미터가 적당해요. 이거 아마도 많이 나왔을 거예요. 저도 다른 채널 보고 이걸 알았거든요. 그래서 아, 한번 실천해 봐야겠다 그랬죠. 어, 책상 보이네. 자, 방금 책상 보인 건, 음, 좀 양해 부탁드려요. 너무 더러워서 가려놨는데. 내가, 아, 다구나. 자, 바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여기 만약 그 뭐 이런 거 잘 못하신다면 엄마 아빠한테 부탁드려도 돼요. 자, 일 센티미터부터 십 센티미터. 자, 여기도 일 센티미터부터 팔 센티미터. 자, 이렇게 해요. 그러면 이게 여기 잘 보이시나요? 눈금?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건 이렇게 접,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해서 자르면 되겠죠. 이게 정확하지가 않아가지고 제가 또 매마다 막 틀리고 있거든요. 이거 만들기도 어렵고 그래가지고 지금, 어, 너무 안 만들어가지고 칠 분 몇, 지금 팔 분이나 지났어요. 팔 분 안 지났구나. 이제 곧 팔 분 지나가는데 바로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여기도 접어두고요. 아, 이렇게 접는 게 낫구나. 저는요, 어, 전에는 이렇게 접지 않고 막 안으로 접었는데 그러면 힘, 힘드니까 이렇게 밖으로 접는 게 좋아요. 음, 이렇게 하고, 그럼 여기는 이렇게 빨리빨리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시니까. 자, 이걸 잘라야겠죠, 이제는? 이렇게, 요렇게 모양이 나왔죠. 그럼 이걸 이제 잘라야 돼요. 벌써 팔 분이나 지났어요. 지금 제가 <laughs> 보여드리려고 막 제대로 안 하는데 이거 빨리 하고 올게요. 카메라 꺼지기 전에. 자, 여러분, 제가 다 하진 않았는데 카메라가 꺼질까봐 다시 켰어요. 어, 죄송합니다. 자, 음, 제가 이거 할 때까지 지금 막 얘기 좀 하죠. 카메라가 꺼지면 골치 아파지니까. 다시, 다시 편집을 해야 되니까 편집이 제일 싫은데. 자, 아무튼 저는 편집을 대부분 안 하거든요. 아, 안 하는 게 아니라 아예 안 해요, 저는. 하기 귀찮아서. 네. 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편집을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주세요. 근데 저는 편집을 안 할 겁니다, 그래도. 자, 이렇게 만들어졌죠? 그럼 이거를 요렇게 반 접으세요. 이렇게 반 접고, 그 다음에 이걸 또 펴서 반대로 또 접으세요. 이렇게.
그쵸? 혹시 대문접기 아세요? 대문접기로 해주세요. 이걸 이렇게. 만약 이렇게 세로로 하시면 지금 망해, 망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로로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도 가로로 해주세요. 아, 카메라. 자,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반져보시면 이게 헐렁헐렁한 쪽으로 가잖아요. 헐렁헐렁한 쪽으로 안 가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헐, 막 이렇게 막 여기서는 막 헐렁헐렁하지 않고 여기는 딱 닫혀있죠. 그럼 이 줄, 줄이, 이 줄이 보이시나요? 이 줄에 알맞게 어, 여기 혹시 이렇게, 이렇게 펴지는 쪽 있잖아요. 펴지는 쪽으로 하지 말고 여기 펴지는 쪽으로 하지 말고 막혀있는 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세모로. 이렇게 세모로 접어놨어요, 저는. 자, 저는 이렇게 세모로 접어놨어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자, 그리고 요 이제가 좀 중요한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반이 보이시나요? 여기죠? 이거, 이걸 빼고 여기를 이렇게 하, 하시면 계속 누르시면 이렇게 세모가 만들어져요. 그럼 이 세모를 꾹꾹 누르고 다시 여기를 이렇게 손톱으로 누르고 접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돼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야 되는데 이거 어려우신 분들이 많으니까 다시 천천히 정지해 놓, 해놓으시고 보시면 좋겠네요. 자, 저는 그걸 추천드려요. 제가 편집을 안 할 때도 있고 할 때도 있는데 저는 그냥 안 해요. 아예. 음, 뭔 뜻이냐면 그냥 안 한다는 거죠. 자, 이렇게 다 만들었죠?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거를 전체 다 이렇게 접으면 안 되고 한쪽이 남게, 남게 반으로 눈금에 맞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반대쪽도 여, 이쪽과 똑같이 해주세요. 이렇게. 접어줬죠? 그리고 이거를 만약 이렇게 올리면 안 올라가는 데가 있어요. 이렇게 올리잖아요? 그럼 여기까지만 올라가요. 여기까지 딱 접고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피세요. 그럼 이렇게 나오죠? 이거를 이렇게 당기고 여기를 계속 눌러주세요.
만약 힘드신 분들은 여기 안에다가 넣고 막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셔도 돼요. 자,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그럼 이거를 하고 자로 재서 하면 짜잔 되는 거죠. 정말 풀도 없고 아무것도 없, 없게 했죠? 자, 이걸 하나 딱 뜯어주고 여기를 딱 붙여줘서 알맞을 때에다가 하면 되겠죠? 저는 한 이 정도가 적당한 때가 아닐까요? 이때가 적당해요. 짜잔! 짜잔! 예쁘죠? 이렇게 풀도 없이 아무것도 없이 한 짜잔 반지예요. 여러분들 그 코미 그 스티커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로 막 여기 위를 막 꾸미셔도 돼요. 저는 지금 스티커가 하나도 안 사놔가지고 놔놨거든요. 허름하게. 그래도 뭐 만약 어... 그 입체감 나는 뭐 그렇게 반짝이는 그런 색종이가 있으시다면 그걸로 하면 더 좋아요. 거기 위에다가 보석 스티커 붙이면 더 예쁘겠죠? 저는 그런 거를 추천해 드릴게요. 전 이만 다음 날로 한번 가볼게요. 안녕! 다음에 봐요.